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박영화 원장입니다. 흉부통증이 생기게 되면 보통 심장이나 폐질환을 의심하게 됩니다. 이런 질환은 급성으로 발병하기 때문에 한 달 동안 지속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고혈압과 당뇨, 고지혈증 등의 기저질환이 있고 심장과 뇌혈관 질환의 가족력이 있다면 협심증이나 관상동맥질환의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정밀검사를 해야 합니다. 해당 사항이 없다면 식도의 문제로 흉부통증이 생겼을 수 있습니다. 식도는 가슴 한가운데를 관통하며 명치로 내려가기 때문에 식도염으로 인한 흉부통증은 종종 심장 문제로 오인받게 됩니다. 최근 밤늦게 식사하고 소화가 안 된 채로 잠에 들었다면 음식물이 위장 내에 오래 머무르면서 식도로 자꾸 역류가 되었을 것입니다. 음식물이 식도로 역류하면 가슴이 답답하거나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또한 흉부통증의 원인이 됩니다. 스트레스로 인해 자율신경의 균형이 무너지면서 두근거리거나 불안한 증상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생활 습관을 개선하고 과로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증상이 계속 있다면 의료기관에서 적절한 치료를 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쾌유를 바랍니다.